오늘 영상에서는 KS인더스트리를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2025년 상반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92%나 증가하며 외형 성장을 이끌었고, 동시에 당기순손실도 32.7% 감소하며 재무 구조를 개선하고 있다는 점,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조선기자재 테마의 강세 속에서 KS인더스트리가 전일 대비 26%나 상승하는 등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기술력과 시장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다는 점. 셋째, 이러한 시장의 긍정적인 반응은 선박 구성 부분품 제조 분야에서의 경쟁력과 성장 잠재력을 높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KS인더스트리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모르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5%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 100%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이거 정말 모르면 안 됩니다. 진짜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